한 주간의 경기도 소식을 전해드리는 주간 경기도 시간입니다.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부동산 투기를 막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였습니다.
생활치료센터에 입소한 코로나십구 감염자와 자가치료 대상자를 위해 심리 지원이 강화됩니다. 한 주간의 경기도 소식 김호 기자가 정리해드립니다.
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부동산 투기는 국가의 존망을 걸고 반드시 막아야 할 망국지병이라고 밝히고 부동산 투기 해법을 제시했습니다. 첫 번째는 기본주택을 통한 주거 기본권 확보입니다. 기본주택 장기 임대형은 무주택자에게 아무런 조건 없이 적정 임대료로 삼십 년 이상 거주 공간을 공급하는 주택 유형입니다. 토지거래 허가구역 제한 지정을 통해 불법 행위 근절도 시행하고 있습니다. 이를 위해 도는 지난해부터 스물세 개 시를 외국인과 법인의 토지거래 허가 제한 구역으로 지정해 운영하고 있습니다. 공직자의 부동산 근절을 위해 고위공직자에 대한 부동산 백지 신탁제 도입을 추진하고 투자 투기용 부동산 소유자 공직자는 승진 대상에서 제외하고 있습니다. 또 부동산 실거래가 등 도내 모든 부동산 정보를 한 곳에 모아놓은 경기 부동산 포털을 통해 허위 매물 등 부당 거래를 차단하고 있습니다. 코로나십구 감염에 따른 생활치료센터 입소자와 자가치료 대상자를 위해 심리 지원이 강화됩니다. 경기도 광역정신건강복지센터는 감염 환자를 두 집단으로 분류해 위험이 낮은 군은 환자 본인이 희망할 때 전문가 상담을 받도록 했고, 위험이 높은 환자는 즉시 전문 상담 요원이 개입해 지속적으로 상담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또 필요할 경우 정신과 전문의를 통한 상담과 처방도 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. 경기도는 심리지원 서비스는 기존의 희망자에 한해서만 전화 상담과 심리검진을 실시해왔지만 생활치료센터 입소자와 자가치료자에 대한 세밀한 정책이 필요하다는 의견에 따라 심리지원을 확대하고 있습니다. 경기도가 소방시설 관련법을 위반한 공사장 열 곳을 적발했습니다. 경기도 소방본부는 지난 삼월 이십일일부터 오월 십사일까지 삼천 제곱미터 이상 공사장 마흔 곳을 대상으로 소방시설 공사를 점검한 결과 분리발주를 위반한 열 곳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. 적발된 업체들은 법이 개정된 사실을 모르거나 공사 금액이 많을수록 은행 대출을 쉽게 받을 수 있어 일괄 발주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지난해 구월 개정된 소방시설 공사법에 따르면 소방시설 공사를 다른 업종과 분리해 발주하지 않으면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.
나무가 까맣게 타들어가는 과수 화상병이 경기도 내 농가에서 발생해 경기도가 긴급 대응에 나섰습니다. 경기도 농업기술원은 올 들어 남양주와 이천 등 네 개 시 서른다섯 개 농가에서 과수 화상병이 발생해 이십칠 점 구 헥타르의 과수원이 피해를 입었다고 밝혔습니다. 과수 화상병은 주로 사과와 배 등 장미과 식물에서 발생하며 감염되면 나무가 화상을 입은 것처럼 까맣게 말라 죽습니다. 농업기술원은 과수화상병은 치료제가 없어 한 번 발병하면 과수원 전체를 폐원해야 한다며 의심 증상 발견 시 즉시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김호입니다.